라디오 매거진 부산 토요 특집 굿라이프 함께하고 계십니다. 나이가 좀 있으신 중장년층 분들은 기본적으로 노안이나 백내장 같은 눈의 노화로 점차 불편을 겪게 되는데요. 최근에는 이 황반변성이라는 질환도 많은 분들의 눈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굿라이프 시간에는 이 황반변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들의 눈 건강을 위해서 이 시간 책임져 주시는 분이죠. 누네빛안과 류규원 원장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이 황반변성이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좀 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황반변성 어떤 질환인가요?
네, 먼저 그 황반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.
네.
우리 눈 안쪽에는 그 카메라 필름처럼 그 빛을 받아들이는 망막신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부위가 바로 황반입니다.
네.
이 황반에 노화가 진행되면서 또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그 자외선이나 유해산소 같은 손상에 계속 노출되면서 그 변성이 진행되는 것이 바로 황반 변성이고요.
네.
예, 정확한 명칭은 나이 관련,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이라고 합니다. 그 선진국에서는 이미 그 성인 실명의 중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점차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.
네. 네.
2013년도에 이미 15만 명 이상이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
어우, 굉장히 많네요, 생각보다.
네.
일단 증상이 어떤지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. 이 황반변성이 생기면 어떻게 되나요?
네. 결국 시력 저하인데요.
네.
황반변성은 그 양상에 따라서 그 위축형 그리고 삼출형으로 나누는데 이 중 삼출형의 경우에 그 황반 부위에 비정상적인 혈관들이 생기면서 출혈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.
네.
이때 적절히 치료가 되지 못하면 수주 내지 수개월 안에 시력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
네.
네, 한쪽 눈에 황반변성이 생기면 약 15에서 25% 이상의 확률로 반대쪽 눈에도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우리 생각보다 훨씬 좀 심각할 수 있는 질환인데요. 방금 말씀해 주셨던 증상들이 생기면 이미 좀 너무 많이 진행돼 버린 것 같은데 이 황반변성이 진행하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네, 황반변성의 아주 초기는 그 바둑판처럼 상하 좌우로 배열된 직선들이 조금씩 휘어져 보이는 변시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.
네.
그 인터넷에 암슬러 격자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런 직선들이 배열된 마치 바둑판 같은 이미지를 구할 수 있는데 한 눈씩 번갈아 보시면서 그 직선이 휘어져 보이지 않은지 한번 자가 진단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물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안과 진료가 필요한데요.
네.
그 노인분들은 약간 침침해지시더라도 되게 노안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한 55세 이상 정도시라면 특별한 문제가 없더라도 한 번 정도 안과 검사를 받아보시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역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정기적인 검사가 최선이죠. 저도 부모님 한번 모시고 가야겠습니다.
네. 네.
그럼 선생님, 이 황반변성 일단 치료가 가능한 병인지부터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어떤가요?
네, 이 황반변성은 그 망막이라는 신경 조직의 일부 질환이므로 근본적으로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.
네.
불과 10년 전만 하더라도 황반변성으로 진단되면 뚜렷한 치료 없이 실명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
예.
네, 당시에도 레이저 치료 같은 치료법들을 시도해봤지만 그 효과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.
그래요. 네.
그러나 최근에 황반변성 중에 그 습성 황반변성에 대해서 그 눈속 주사 치료라는 방법이 도입되면서 비록 완치는 아니지만 그 활동을 억제해서 시력이 나빠지는 속도를 상당 부분 늦춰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
황반변성이 걸리면 실명하는 질환에서 꾸준히 치료받으면서 관리하는 질환으로 점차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나마 다행이네요. 자, 그러면 이 황반변성 본격적으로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주사 치료를 받는 것이 보편적인 것 같은데 이 치료 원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?
네, 황반변성이 진행되면서 그 비정상적인 혈관들이 생기면서 그 출혈까지 발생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
네.
이 주사 치료에 쓰인 약제들이 이 비정상적인 혈관 생성의 원인이 되는 혈관 내피 세포 성장 인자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
그렇군요. 근데 왠지 주사하면 역시나 좀 두려운 마음부터 드는 게 사실인데 황반변성은 무조건 이 주사 치료를 해야 하는 건가요?
아, 네. 지금은 그 치료의 주 트렌드로 되어 있는데요.
네네.
최근 이 안내 주사 치료가 널리 알려지면서 그 안과에서도 주위 분들이 주사를 맞고 눈이 많이 좋아졌다는데 한번 좀 하면 안 될까요? 라고 문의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.
아, 그래요.
아, 네.
<laughs>
그렇지만 이 주사 치료의 대상이 되는 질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이 관련 황반변성 중에서도 그 삼출성 나이 관련 황반변성에 국한됩니다. 아주 초기거나 많이 진행된 분들께는 눈에 띌 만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워서 그 적응증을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이 주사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한 번만 맞으면 괜찮아지는 건가요?
아, 네. 그러면 참 좋을 텐데.
네.
<laughs> 이 주사를 맞은 후에 일정 시간 지나면 모든 약제에 마찬가지로 눈 속에서 그 약제의 농도가 옅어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반복 치료가 필요합니다.
<laughs> 네.
보통 한 달 간격으로 눈 속에 주사하게 되는데 초창기에는 12개월 이상 지속적인 주사를 권장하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3번에서 5번 정도 연속 주사 후에 그 지켜보면서 재발되는 경우에만 재치료를 하는 게 보편적입니다.
네. 예. 아, 그렇군요. 근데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아, 이게 눈에 주사를 한다는 게 상상만 해도 좀 아찔한데 괜찮을까요? 아프진 않나요? <laughs>
네.
누구나 사실 <laughs> 좀 겁을 먹을 수 있고 또 사실 황반변성 주사 치료 처음 시작할 때는 저희 안과 의사들도 염려를 좀 한 부분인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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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다행히 주사 치료가 도입되면서 이제 10년 정도 지나면서 많은 분들이 10번에서 20번 정도 이상 잦은 주사 치료를 받으셔도 심각한 문제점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
네. 아, 예.
실제 그 눈에 주사를 맞으실 때는 뭐 일반 다른 부위의 주사와 비교해서 통증이 심하거나 그렇진 않으니까 처음 맞으시는 분들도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좀 안심이 됩니다.
네. 네.
주사 치료는 그러면 얼마나 도움이 되는 건지, 주사를 맞으면 100% 나아질 수 있는 건가요?
네. 역시 100% 나아지면 정말 좋을 텐데 실제로 그 주사 치료를 8년 정도 시행한 연구에서 그 전체 환자의 한 3분의 2 정도는 시력이 나아지거나 유지가 되었지만 3분의 1 정도는 결국 시력이 떨어졌거든요.
<laughs> 네. 예.
사실 3분의 1에서 시력이 떨어졌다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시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분이 3분의 2나 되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희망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
네. 네. 선생님, 그러면 주사를 맞고 좀 안정됐다가 다시 재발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네, 이 부분이 치료 과정에서는 중요한데요.
예.
첫 주사 치료 이후에 다소 안정이 되었더라도 재발되는 것을 빨리 발견하고 대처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재발된 상태로 2, 3개월 이상 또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아무리 또 열심히 치료해도 이전 상태로 돌아가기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실제 몇 번 치료를 반복하시면서 재발이 되지 않은 것을 들으시고 환자분께서 이제 괜찮겠지 하고 그냥 날짜를 지키지 않고 늦게 오셔서 이 재발이 늦게 확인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재발을 가능한 빨리 발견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2 내지 4개월 정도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하시면서 그 사이에라도 시력에 변화가 있게 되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오시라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안내해 주시는 대로 잘 따르는 게 중요하겠네요.
<laughs> 네네.
그리고 요즘은 이 영양제 같은 것들 많이들 또 챙겨 드시는데요. 이 황반변성에 이런 눈 영양제도 좀 도움이 될까요?
네, 과학적으로 근거는 있는데요.
예.
그 미국에서 이제 이 황반 변성이 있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연구를 시행했는데 이 황반의 색소층의 주성분인 그 루테인이나 항산화 비타민을 섭취했을 때 이 황반 변성이 진행되는 위험성을 한 25% 정도 늦출 수 있다는 보고가 확실히 된 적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안과에서도 눈 영양제를 권하고 있고요.
예. 네.
하지만 황반 변성이 진행된 경우라면은 아무리 눈 좋은 영양제도 그 주사 치료 효과에는 미치지 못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역시 병이 찾아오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어요.
네.
자, 선생님, 끝으로 이 황반변성 환자들이 생활 속에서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다면 정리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먼저 흡연은 황반변성에 걸릴 위험성을 2배 또는 2.5배 이상 증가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하셔야 됩니다.
네. 음.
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루테인, 항산화 비타민, 오메가3 같은 성분이 풍부한 그 녹황색 채소, 등푸른 생선 같은 이런 항산화 성분 위주 식단으로 섭취하시는 걸 권유드리고요.
음. 네. 예.
그리고 야외 활동에 잦으신 분은 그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 선글라스를 권유드리고요.
네.
그리고 술을 드시는 것은 그 습성 황반변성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출혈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어. 역시 뭐 흡연이나 음주는 백해무익한 것 같네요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중장년층들 사이에 많이 나타나는 이 황반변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방치하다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. 치료 시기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네요. 라디오 매거진 부산 토요 특집 굿라이프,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누네빛안과 류규원 원장이었습니다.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